자기야, 자? 아, 자기야, 나 뭐 하나만 물어봐도 돼? 자기 요즘 학교 다니는 거 힘들어? 아니, 요즘 잘 연락도 안 되고 얼굴도 자주 못 봐서 바쁜가 해서. 아, 그래. <laughs> 그렇구나. 있잖아, 자기야. 이제 내가 보기 싫어? 자기야, 우리 삼 주 만에 봤는데 내 얼굴 좀 봐주라. 응? 자기, 눈 좀 떠봐. 응? 아직 열 시도 안 됐는데 눈이 막 감기네. 오늘 수업도 하나뿐인데 뭐가 그리 힘들어? 응? 자기, 자? 그럼 나 서운한 것 좀 말해도 괜찮겠지? 되게 말랐네. 요즘 어디 힘든가? 팔에 멍들었다. 뭐 하느라. 자기야, 요즘 연락은 하루에 카톡 두 개가 끝이고 통화도 정말 드문드문이고 그렇다고 자기가 먼저 연락하는 것도 아니고 나 많이 불안해. 근데 자기한테 이 말을 할 수가 없어. 왜일까? 우리 예쁜 애인 사실은 너무 지친다. 매일매일 나는 자기 연락 기다리고 자기가 내 연락을 보고 답장을 언제 할까, 전화가 언제 올까 하고 매일 기다리는데 결국 내가 학교 앞에서 기다려서 이렇게 데려와야 자기 얼굴 보는 거잖아. 너무 불안해. 너무 나만 너를 사랑하는 것 같아서 진짜 비참하다. 자기야, 우리 자기 정말 나 사랑하니? 어? 다른 사람들은 애인이랑 어디 간다고 자랑하는데 나는 우리 애인 목소리도 못 들었다고 말할 수가 없어서 그 자리 피한다? 자기야, 정말 점심시간에도 시간 안 나는 거야? 나랑 밥 한 끼 못 먹어? 왜? 날 피하는 것 같아서 막 속상해. 오늘도 그냥 먼저 자버리고. 힘든 일이 있으면 말해줘. 근데 그 힘든 일이 나 때문이면 어떡하지? 있잖아. 자기 친구한테 전화를 해봤어. 자기 학교 다니는 거 요즘 많이 힘들어하냐고. 아니래. 너무 즐겁게 다닌대. 나는 이해가 안 가는 거야. 자기가 나를 버릴 리가 없는데 자꾸 이상한 생각이 들어. 자기가 나한테 질렸을까봐, 다른 사람이 생겼을까봐. 아니지. 아닐 거야. 아, 나는 못 놔. 자기 절대 못 놔. 자기가 헤어지자고 해도 나는 못 놔. 내가 죽으니까. 자기가 나 버리면 내가 죽어.
어디 한번 헤어지자고 해봐. 안 들으면 그만이지. 자기 정말 자고 있는 거 맞지? 듣지 마. 쓸데없는 소리야. 그냥 해본 소리야. 잘 자, 자기야.